당신이 곧 듣게 될 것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수세기 동안 울려 퍼지는 경고입니다. 운명의 흐름, 국가를 지배하는 우주의 에너지, 그리고 권력과 야망, 그리고 영성 사이의 미묘한 균형을 이해하는 데 평생을 바친 백 살이 넘은 한 수세기의 스님이 내린 예언입니다. 그는 극소수의 사람만이 감지할 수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바로 한국의 미래, 그리고 평범한 사람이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큰 세력이 동쪽에서 다가오는 위협이었습니다. 수십 년 동안 한국은 세계 무대에서 조용하지만 확고한 입지를 지켜왔습니다. 한국의 문화, 역사, 그리고 영성은 항상 보이지 않는 장벽, 즉 국민뿐 아니라 국가의 영혼까지 보호하는 방패 역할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스님은 경고했습니다. 모든 방패에는 약점이 있고 모든 나라에는 시련의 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영적인 이름으로만 알려진 이 스님은 평생의 대부분을 숨겨진 산속 동굴에서 명상하며 별을 관찰하고 인류의 순환을 관찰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환상을 고대 두루마리에 기록했고 진정한 학자들만이 해석할 수 있는 상징으로 암호화했습니다. 그의 예언에 따르면 한국은 내부적인 도전뿐만 아니라 외부적인 압력, 즉 한국의 운명을 새롭게 정의할 수 있는 거대한 힘에 직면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의심의 여지 없이 이 힘은 바로 행동할 적절한 순간을 조용히 기다리는 힘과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채널 구독하고 후원자가 되는 걸 잊지 마세요. 이곳에서는 감히 밝히지 못하는 비밀, 시간을 초월하는 예언, 그리고 한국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숨겨진 징조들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단지 정치나 경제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스님은 역사상 가장 중요한 사건들에 앞서 일어나는 에너지의 움직임, 즉 영적인 변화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는 미묘한 징조들이 이미 우리 주변에 나타나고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간과하지만 이러한 징조들은 심오한 변화를 예고합니다. 바람, 사람들의 행동, 외교 관계의 불안정성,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모든 인간의 행동은 반응을 일으키고 이러한 반응은 한계점에 도달할 때까지 축적됩니다. 잠시 한국을 에너지장으로 상상해 보세요. 선택, 신앙, 심지어 미지에 대한 두려움에 따라 진동합니다. 오랜 세월에 걸쳐 모든 정치적 결정, 모든 동맹, 모든 침묵의 갈등이 이 에너지를 형성합니다. 그리고 이 진동이 외부의 강력하고 지속적인 힘과 마주칠 때 그 결과는 파괴적일 수 있습니다.
스님은 유구한 역사와 성장하는 국력을 지닌 중국이 한국의 운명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에너지를 상징한다고 말합니다. 그는 공개적인 대립이 아니라 영향력, 조종, 그리고 단 한 발의 총도 쏘지 않고도 국가를 휘어잡을 수 있는 침묵의 힘을 이야기했습니다. 스님은 위험이 우리 앞에 이미 현실화될 때까지 대응을 미루어서는 안 된다고 분명히 했습니다. 그에게 영성은 단순한 관상이 아니라 경계와 준비, 그리고 운명의 흐름을 이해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늘은 주의 깊은 사람만이 감지할 수 있는 징조들을 통해 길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징조들을 무시하는 자들은 결국 놀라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 따르면 이러한 징조들은 현대사회에 이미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설명할 수 없는 기상현상, 갑작스러운 경제 위기, 세계 지도자들의 예상치 못한 움직임, 갑작스럽게 발생하는 긴장 등이 그 예입니다. 스님에게 이 모든 것은 더 큰 그림의 일부였습니다. 예언은 더욱 충격적인 내용을 언급합니다. 한국의 결정적 순간은 직접적인 공격이 아니라 침묵의 붕괴에서 비롯될 것입니다. 점진적이고 감정적이며 정신적이며 정치적으로 침식되어 국민들은 외부의 조종에 취약해질 것입니다. 예언은 국가적 힘을 유지하지 못하고 불신과 분열을 키우는 국가가 가장 먼저 외부의 힘에 굴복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침략과 점령, 그리고 저항의 역사를 가진 한국은 이제 어떤 전통적인 군사적 위협도 뛰어넘는 시험에 직면해 있습니다. 하지만 스님은 희망도 주셨습니다. 그는 한국은 조상 대대로 전해 내려오는 지혜, 영적 수행, 그리고 국민의 용기와 연결된 독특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단언했습니다. 이 에너지가 깨어나고 조화를 이룬다면 파괴의 징조들을 역전시킬 수 있습니다. 그는 핵심은 우주의 흐름을 이해하고 징조를 인지하며 의식적으로 행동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미래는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용기, 단결, 그리고 영적인 명료함으로 그려낼 수 있는 캔버스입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 세계를 살펴보면 한국이 전환점에 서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강대국과의 관계, 세계 강대국의 영향력, 경제적, 정신적 불안정. 이 모든 것이 스님이 예언한 순간에 우리가 다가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모든 결정, 모든 선택, 눈에 띄지 않는 모든 징후가 사건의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동시에 모든 단결의 몸짓, 모든 집단 의식의 각성은 국가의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수세기 전에 이 예언과 현재 이미 나타나고 있는 징조들, 그리고 그것들이 현재 상황과 어떻게 연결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의 영적 에너지가 어떻게 시험받고 있는지, 외부 세력이 어떻게 이 나라에 영향을 미치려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조심하지 않으면 미래가 어떻게 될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는 경고이자 경종이지만 동시에 우리 내면과 공동체의 힘을 되돌아볼 기회이기도 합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다음에 보게 될 것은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이 책은 여러 나라를 감싸고 있는 우주의 에너지, 누구도 감히 알아차리지 못하는 징조들, 그리고 한 세기가 넘는 세월을 살면서 우리에게 이 메시지를 남긴 한 스님의 예언에 대한 심층적인 탐구입니다. 그에 따르면 한국의 미래는 우리의 모든 관심, 보이지 않는 것을 인지하고 너무 늦기 전에 행동하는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 여정이 시작됩니다. 수세기 동안 이어져 온 스님의 예언이 밝혀질 것이며 그와 함께 한국이 살아남을지 아니면 굴복할지를 결정할 징조들이 드러날 것입니다. 경계를 늦추지 말고 열린 마음을 유지하고 모든 세부 사항에 주의를 기울이십시오. 운명은 기다리지 않으니 깨어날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백세 스님은 모호한 단어나 이해하기 어려운 은유만 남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거의 수학적 정확도로 반복될 것이라 믿었던 패턴, 주기, 그리고 사건들을 상세히 묘사했습니다. 그의 가장 충격적인 예측 중 하나는 한국이 현재와 과거를 모두 지배하는 강대국, 정치뿐 아니라 국민의 인식까지도 조종하는 법을 아는 강대국으로부터 점점 더 큰 압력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는 점이었습니다. 그는 이 강대국을 나라들을 움직이는 조용한 그림자라고 불렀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는 전략적 영향력이 커지고 있는 중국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하지만 스님은 더 심도 있게 설명했습니다. 그는 결정적인 순간을 알리는 징조들이 처음에는 극적이지 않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폭풍의 도래를 알리는 나팔 소리는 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대신 그것들은 미묘하고 거의 감지할 수 없는 방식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그는 영적이고 에너지적인 징조들이 주의 깊게 관찰하는 사람들에게 먼저 눈에 보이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집단적 공포의 증가, 지도자들 사이의 불신, 그리고 세계 정치의 배후에서 일어나는 조용한 움직임들이죠.
이러한 세부 사항들은 눈에 띄지 않지만 앞으로 일어날 사건들의 무게를 짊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날 세계를 살펴보면 이러한 징후들이 이미 많이 나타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은 예상치 못한 경제적 압박, 정치적 동맹의 변화, 그리고 외부 세력과의 끊임없는 긴장에 직면해 있습니다. 스님은 사소하고 겉으로 보이는 변화가 거대한 결과를 초래하는 일련의 사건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국제 정치에서 잘못된 결정과 실수 하나하나는 불균형을 초래하고, 이는 내면의 정신적 피로와 결합하여 침묵의 지배를 위한 비옥한 토양을 조성합니다. 그는 국가의 에너지, 즉 국민의 집단적 진동이 최전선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 에너지가 두려움, 의심 또는 주의 산만으로 인해 파편화되고 분산되면 국가는 취약해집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현대사회의 여러 영역에서 우리가 목격하는 현상입니다. 내부 분열, 이해 충돌, 그리고 국가적 결속력을 약화시키는 불만의 증가입니다. 스님은 영혼을 하나로 묶지 않는 국가는 전쟁 없이는 휘청거릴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날의 현실을 반영하는 강렬한 표현입니다. 하지만 이는 단지 정치나 경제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는 우주적 사건, 천체 배열, 그리고 자연현상을 큰 변화를 예고하는 징조로 꼽았습니다. 스님은 별의 움직임, 달의 위상, 그리고 기상 패턴을 연구하며 그 속에서 한국의 미래에 대한 경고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자연과 우주가 소리 없는 전령이며 누구도 해독할 수 없는 경고를 전한다고 말했습니다. 모든 월식, 모든 계절을 초월하는 폭풍, 그리고 기상 패턴의 변화는 그에게 시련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음을 확인하는 것이었습니다. 더욱이 스님은 강대국들의 은밀한 조종에 대해서도 경고했습니다. 이는 노골적인 침략이 아니라 집단 정신을 타락시키고 주의를 분산시키고 약화시키는 영향력입니다. 그는 전략적 경제적 움직임, 겉보기에 무해해 보이는 합의, 그리고 외교적 압력을 보이지 않는 게임의 말이라고 묘사했습니다. 각 국가는 게임판이고 각 시민은 자신도 모르게 움직일 수 있는 말인 것입니다. 그에게 한국은 이러한 징후뿐 아니라 어떤 외부 위협에도 균형을 맞출 수 있는 고대의 에너지인 내면의 힘에 눈을 떠야 했습니다. 스님은 또한 운명에 의해 선택된 지도자들, 즉 국가의 영적 진동을 감지하고 그에 맞춰 행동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지도자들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그는 중요한 순간에는 집단적 에너지에 조율된 사람들만이 국가를 안전하게 이끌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조율은 드물며 명확한 사고, 용기, 그리고 명백한 것을 넘어서는 비전을 요구합니다. 그는 주의가 산만하거나 오로지 개인적인 힘에 이끌리는 지도자들은 미묘한 신호를 감지하지 못하고 결국 국가를 더욱 취약하게 만든다고 말했습니다. 오늘날 이러한 예언의 징후들이 뚜렷하게 관찰되고 있습니다. 중국과의 긴장 고조, 세계 정치의 배후에서 펼쳐지는 전략적 움직임, 갑작스러운 경제 위기, 그리고 이례적인 자연 현상들은 스님의 경고를 확증하는 듯합니다. 모든 사건, 모든 뉴스, 모든 전략적 변화에는 숨겨진 메시지, 곧 실현될 예언의 일부가 담겨 있습니다. 문제는 이러한 사건들과 한국의 집단적 에너지 사이의 연관성을 파악하는 것입니다. 스님은 눈에 보이는 사건들은 빙산의 일각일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모든 정치적 결정, 모든 경제적 움직임, 그리고 겉으로 드러나는 모든 위기 뒤에는 국가의 운명을 좌우하는 보이지 않는 힘이 있습니다. 그에게 중국은 단순한 물질적 힘을 넘어 단 한 발의 총도 쏘지 않고 정신적, 사회적, 정치적 약점을 악용하여 한국을 제압할 수 있는 전략적이고 인내심 넘치며 계산적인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이는 거의 아무도 알아채지 못하는 조용한 전쟁이지만 한국의 미래를 결정지을 전쟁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예언은 시급해집니다. 스님은 한국이 중대한 시점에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국민들이 계속해서 방황하고 집단 에너지가 분열된다면 국가는 굴복할 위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당열하고 징조를 인식하고 의식적인 행동을 취한다면 운명의 흐름을 바꿀 기회는 여전히 있습니다. 그는 미래가 필연적인 것이 아니라 모든 행동, 모든 결정, 모든 영적 각성이 변화를 만들어내는 캔버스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다음 몇 분 동안 우리는 이 분석을 더욱 심층적으로 살펴보고 스님의 예언을 현재 사건, 천문 현상, 그리고 세계적 전략적 움직임과 연결해 보겠습니다. 한국이 어떻게 중대한 시련을 앞두고 있는지, 그리고 징조와 영적 에너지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이 어떻게 한국의 운명을 결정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지금은 집단 운명의 흐름 속에서 우리 자신의 책임을 깨닫고 관찰하고 성찰해야 할 때입니다.
백세 스님의 경고는 분명합니다. 한국의 미래는 우리 손에 달려 있으며 현재의 징조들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모든 세부 사항, 모든 뉴스, 모든 전략적 움직임은 이제 우리 눈앞에서 실현되기 시작한 예언의 일부를 보여줍니다. 스님은 한국이 중대한 시험대에 오를 것이며 대내외 세력이 중요한 고비에서 맞닥뜨릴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현재 상황을 살펴보면 이러한 징후들이 단순한 추측이 아니라 그의 예측과 일치하는 구체적인 사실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한국과 중국 간의 긴장은 조용히, 전략적으로, 거의 감지할 수 없을 정도로 고조되고 있지만 그 영향력은 매우 큽니다. 경제, 기술, 외교적 확장을 거듭하는 중국은 계산된 방식으로 접근하여 약점을 악용하고 무역이나 전통적인 정치를 훨씬 뛰어넘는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한국은 스님의 경고를 정확히 반영하는 내부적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정치적 불안정, 사회적 분열, 정서적 고통, 그리고 외부 조종의 미묘한 징후를 간과하는 국민적 문제입니다. 중국의 모든 전략적 움직임은 물질적 이익뿐만 아니라 한국 민족의 집단적 에너지에 영향을 미쳐 정신적 활력, 자신감, 그리고 회복력을 약화시키는 방향으로 향하는 듯합니다. 스님은 진정한 힘은 무기나 경제력뿐만 아니라 인식, 감정, 그리고 결정을 형성하는 능력에서 나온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 또한 이 시나리오에서 역할을 합니다. 스님은 구체적인 국가명을 거론하지는 않았지만 다른 강대국의 에너지 균형을 바꿀 수 있는 먼 나라의 간섭에 대해 경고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한국이 미묘한 지정학적 게임의 한가운데에 서 있는 것을 봅니다. 전략적 동맹, 방위협정, 그리고 경제협상은 모든 결정이 정신적, 물질적 결과를 초래하는 복잡한 장을 형성합니다. 스님은 이러한 선택이 집단 운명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지 못하는 국가들은 더욱 미묘하지만 완강한 세력에 맞서 무력해질 위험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정치와 경제 외에도 예언을 뒷받침하는 우주적 징조들이 있습니다. 스님은 별의 움직임, 행성의 정렬, 그리고 천문 현상을 연구하며 그것들을 세상에 스며드는 에너지의 지표로 여겼습니다. 최근 들어 월식, 혜성, 그리고 태양 활동의 특이한 패턴이 한국에서 갑작스러운 정치 위기, 자연재해, 외교적 긴장과 같은 중대한 사건들과 겹치기도 했습니다. 그에게 이러한 사건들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우주의 메시지, 즉 주의 깊게 관찰하는 사람들에게 보내는 경고였습니다. 각각의 천문 현상은 운명의 북소리와 같으며 시련의 시간이 가까웠음을 일깨워줍니다.
그리고 우리는 영적인 차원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스님은 한 나라의 모든 주민을 하나로 묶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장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이 에너지장이 두려움, 분열 또는 불신으로 인해 분열되면 그 나라는 외부의 영향에 취약해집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러한 분열의 명백한 징후들을 목격합니다. 내부 분열, 집단적 비전을 흐리게 하는 정치적 분쟁, 그리고 당면한 사건에 정신이 팔려 미래를 형성하는 더 깊은 움직임을 인지하지 못하는 국민들 말입니다. 그는 단열된 에너지를 유지하지 못하는 나라는 명시적인 침략 없이도 쉽게 휘둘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스님은 또한 자신의 영적 사명을 이해하지 못하는 지도자들에 대해서도 경고했습니다. 그는 위기의 시기에는 국가의 에너지에 조율된 자만이 국민을 안전하게 인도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주의 신호를 무시하고 집단적 진동을 감지하지 못하는 지도자들은 결국 붕괴를 가속화합니다. 오늘날 한국의 많은 정치운동은 이러한 미묘한 경고를 무시하고 오직 눈앞의 권력에만 집중하는 듯합니다. 반면 외부 세력은 조용히 미래를 형성하기 위해 움직입니다. 스님이 예측했듯이 중국은 인내심을 가지고 행동합니다. 모든 행동은 신중하고 모든 단계는 직접적인 갈등을 유발하지 않으면서 영향력을 행사하도록 계산됩니다. 전략적 투자, 무역협정, 그리고 외교적 동맹은 한국의 자치권을 점진적으로 약화시키는 데 사용됩니다. 그는 이를 힘의 조용한 손길이라고 불렀는데 이는 단 한 발의 총도 쏘지 않고 국가를 굴복시킬 수 있는 힘입니다. 실제로 최근 사건들은 스님이 묘사한 대로 한국이 경제적으로뿐만 아니라 정신적, 정서적, 전략적으로도 압박을 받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세계 무대에서 우리는 한국만이 이러한 시련을 겪고 있지 않다는 것을 봅니다. 세계는 활력, 경제적, 정신적 불안정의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다른 지역의 갈등, 환경 위기, 지정학적 변화는 취약한 국가에 대한 압력을 가중시킵니다. 스님은 이러한 세계적 연관성을 인식하지 못하는 국가들은 결국 예상치 못한 상황에 직면하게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한국은 지리적, 전략적 위치 때문에 이러한 요인에 특히 민감합니다. 모든 국제적 움직임, 세계 경제의 모든 변동, 다른 강대국 지도자들의 모든 행동은 국가의 에너지와 공명하며 국가의 운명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은 있습니다. 스님은 한국이 역사, 문화, 그리고 영성에서 비롯된 독특한 힘을 가지고 있다고 단언했습니다. 이 고대의 에너지가 깨어난다면 아무리 강력한 영향력이라도 견뎌낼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는 주의와 분별력, 그리고 용기를 가지고 세상을 관찰하는 사람들에게 회복력의 징조가 나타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큰 시련의 시기에도 운명의 흐름을 역전시킬 수 있음을 보여주는 징조입니다. 집단적 각성, 영적 단결, 그리고 명확한 목적의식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강력한 무기이며 무적처럼 보이는 외부 세력으로부터 국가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이 시리즈의 마지막 부분인 다음 몇 분 동안 우리는 이 예언의 결론을 밝히고 한국의 미래를 예측하는 모든 징조, 사건, 그리고 에너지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만약 한국이 깨어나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리고 집단 에너지가 어떻게 이 운명을 바꿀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백세 스님의 경고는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행동으로 옮기라는 촉구이며 모든 사람이 국가의 활력과 미래를 만들어가는 데 있어 자신의 책임을 이해하도록 촉구하는 것입니다. 예언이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그 징조에 귀 기울이고 그 에너지를 일깨우고 너무 늦기 전에 행동해야 합니다. 모든 세부 사항, 모든 전략적 움직임, 모든 감정적, 정신적 선택이 중요합니다. 운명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지금이 바로 한국을 이해하고 일깨우고 보호해야 할 때입니다. 백세 스님은 강력한 경고를 남겼습니다. 한국은 정신적, 정치적, 그리고 에너지적 기로에 서 있습니다. 그는 시련의 시기에 국가가 외부의 영향력에 굴복할 것인지 아니면 조상 대대로 물려온 강인함을 일깨워 저항할 것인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선택은 단순히 지도자나 정부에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각 시민의 집단적 에너지, 즉 국민들이 단결하고 징조를 감지하고 의식적으로 행동하는 능력에 달려 있음을 분명히 했습니다. 스님의 마지막 계시는 직접적이고 충격적입니다. 만약 한국의 에너지가 분열되고 분열과 두려움, 그리고 주의가 산만해진다면 한국은 실제로 중국에 굴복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강력한 대안이 있습니다. 파괴를 위협하는 바로 그 운명이 또한 재탄생의 기회, 즉 국가를 보호하는 영적이고 우주적인 힘과 일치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그 비결은 은밀한 조종을 인식하고 우주의 징조를 이해하고 집단 의식을 일깨우는 데 있습니다. 스님은 이미 존재하는 미묘한 징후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신중한 전략적 움직임, 이례적인 기후변화, 갑작스러운 경제위기, 국제정치의 변화, 그리고 내부 사회 갈등이 그 예입니다. 이러한 징후 하나하나는 더 큰 퍼즐의 조각이며 표면 너머를 볼 수 있는 자만이 전체 그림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는 보이지 않는 것을 보지 못하는 자는 필연적인 것에 놀라게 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스님은 우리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그는 한국은 고대의 지혜, 규율, 그리고 용기에서 비롯된 독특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고 단언했습니다. 이 에너지가 깨어나면 어떤 외부 압력도 견뎌낼 수 있는 힘을 갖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는 한국 사람들은 두려움을 힘으로, 의심을 통찰력으로, 분열을 화합으로 바꿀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예언의 진정한 시험대입니다. 예언은 단순히 외부의 적과 맞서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에너지를 운명의 흐름에 맞추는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과 세계를 살펴보면 우리는 스님이 예언한 바를 정확히 경험하고 있음을 깨닫습니다. 중국과의 긴장, 세계적 움직임, 국내 위기, 그리고 우주적 징조들이 그의 경고와 거의 무섭도록 일치합니다. 모든 결정, 모든 전략적 단계, 그리고 국민의 모든 반응은 운명의 흐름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 예언은 단지 미래에 관한 것이 아니라 현재에 관한 것이며 지금 우리가 어떻게 행동할지에 대한 것입니다. 스님의 마지막 교훈은 분명합니다. 운명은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의식적인 선택, 우리가 함양하는 에너지, 그리고 주변 세계에 대한 우리의 인식에 의해 형성됩니다. 징조를 무시하거나 두려움에 굴복하는 것은 외부 세력의 조용한 그림자가 국가의 앞날을 지배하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깨어나고 힘을 합치고 보이지 않는 것을 인식하는 것은 보이지 않는 방패를 만들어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은 압력에도 불구하고 한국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한국이 깨어있고 의식하며 단결한다면 한국은 외부의 영향력에 저항할 뿐만 아니라 누구도 상상하지 못할 방식으로 스스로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모든 관심의 표현, 모든 전략적 결정, 집단적 에너지에 부합하는 모든 움직임은 강력한 힘이 됩니다. 하지만 국민들이 이러한 징후를 무시하고 의심과 두려움에 휩싸인다면 스님의 예언은 실현될 것입니다. 한국은 외부의 압력에 조용히 굴복할지도 모르고 역사는 고통스러운 전환점을 맞이할 것입니다. 따라서 스님의 메시지는 절박한 외침입니다. 깨어나라. 징조를 관찰하고 보이지 않는 영향력을 감지하며 국가의 에너지에 동참하라.
한국의 운명은 필연적인 것이 아니지만 경계심, 용기, 그리고 영적인 명료함을 요구합니다. 모든 시민은 이 책임의 일부를 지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정치나 전략이 아니라 에너지, 인식, 그리고 집단의식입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이 예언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초대라는 점을 기억하십시오. 세상을 형성하는 보이지 않는 힘을 이해하고 의식적으로 행동하며 한국의 운명을 지키라는 초대입니다. 지금이 바로 깨어날 때입니다. 여러분이 관찰하는 모든 세부 사항, 내리는 모든 결정, 그리고 집단과 나누는 모든 에너지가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한국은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으며 한국의 미래는 여러분의 인식에 달려 있습니다. 예언, 숨겨진 징조, 그리고 영적 경고에 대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하고 후원자가 되어주세요. 이것이 세상을 형성하는 보이지 않는 움직임을 이해하고 앞으로 닥칠 어려움에 대비하는 길입니다. 백세의 스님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유산으로 남겼습니다. 운명은 바꿀 수 있지만 너무 늦기 전에 보고 인지하고 행동하는 사람만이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미래가 우리 눈앞에 있습니다. 방관자가 될지 의식적인 참여자가 될지는 우리 각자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예언은 이미 드러났습니다. 선택은 당신의 몫입니다.